만복의 근원 하나님 온 백성 찬송 드리고 저 천사여 찬송하세. 찬송 성부 성자 성령 아멘. 아멘. 감사합니다. 오늘 하루를 주신 하나님께 감사드리고 또 만복의 근원이신 하나님이 우리에게 또 복을 주실 것으로 인하여서 기뻐하며 힘있게 하루 일과를 시작하기를 원합니다. 432장입니다. 큰 물결이 설레는 어둠 바다. 432장입니다. 큰 물결이 설레는 어두운 바다 저 등대의 불빛도 희미한데 이 풍랑에 배져 항해하는 이 작은 배 사공은 주님이라. 나 두려움 없네 두려움 없도다. 주 예수님 넓게 여기시도다. 이 흉흉한 바다를 다 지나며 저 소망의 나라에 이르리라. 큰 풍랑이 배를 위협하며 저 깊은 물에 벌려 달려드나 이 바다에 노조 항해하는 이 작은 배 사공은 주님이라. 나 두려움 없네 두려움 없도다. 주 예수님 넓게 여기시도다. 이 흉흉한 바다를 다 지나며 저 소망의 나라에 이르리라. 큰 소리로 물결을 명하시며 이 바다는 고요히 잠자리라. 저 동녘에 환하게 밝아올 때 나 주와 함께 이 바다 건너가리. 나 두려움 없네 두려움 없도다. 주 예수님 늘 깨어 계시도다. 이 흉흉한 바다를 다 지나며 저 소망의 나라에 이르리라. 아멘. 저 동력이 환하게 밝아올 때, 지금 이때입니다. <laughs> 나 주와 함께 이 바다 건너가리. 예, 우리가 아무리 어려운 어려움이 있고 힘든 일이 있다 할지라도 주님이 우리와 동행하심으로 인하여서 우리가 모든 것들을 할 수 있고 모든 어려움들을 이겨나갈 수 있음을 믿고 힘찬 믿음의 발걸음을 또 내딛기를 원합니다. 다 같이 신앙 고백 드리겠습니다. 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 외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저리로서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가 서로 교통하는 것과 죄를 사하여 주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하나님의 말씀 데살로니가 전서 5장입니다. 15절부터 15, 16, 17, 18절까지 같이 읽겠습니다. 15절, 5장 15절부터 18절까지 같이 읽겠습니다. 같이 읽겠습니다. 삼가 누가 누구에게든지 악으로 악을 갚지 말게 하고 서로 대하든지 모든 사람을 대하든지 항상 선을 따르라. 항상 기뻐하라. 쉬지 말고 기도하라. 범사에 감사하라. 이것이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너희를 향하신 하나님의 뜻이니라. 아멘. 예. 15절에 선과 악에 대한 문제를 이야기합니다. 모든 사람을 대하든지 항상 선을 따르라 라고 말씀합니다. 근데 문제가 뭐냐면은 선과 악의 기준을 어디에 두고 있냐라는 겁니다. 선과 악의 기준을 어디에 두고 있냐.
사람들은 교묘하게 내가 죄를 지으면은 그 죄를 갖다가 일반화시킵니다. 일반화시킵니다. 그래서 죄가 경감되게 하고 결국 죄가 죄가 아니게 만들어버립니다. 대표적인 케이스가 이제 요즘 이제 그 나라에서 각 나라에서 사형제도가 폐지하는 그런 추세를 갖게 됩니다. 사형제도 하는 나라는 이상한 나라가 돼버리는 겁니다. 사형을 실행한 나라는 야만국이 될 수도 있고요. 그렇게 돼버렸습니다. 그 대마초 피우는 것도 마찬가지입니다. 전에는 범죄가 되었습니다. 이제 그러니까 너무나 이제 많은 사람이 그 하니까는 여론이 형성되면서 법이 싹 바뀌면서 이제 대마초를 하는 것은 이제 법이 아니게 되었습니다. 이제 버젓이 대마초가 이제 시중에 일반 사람들에게 팔리고 판매되고 그것이 막대한 어떤 이익을 창출하는 하나의 산업 또한 잡이 되었다는 사실을 우리에게 이야기해 주고 있습니다. 이게 뭐냐면 선과 악의 기준을 어디에 두느냐라는 겁니다. 우리 대부분 사람들은 아까 말했듯이 내가 악을 행했다가도 이게 점점 만연되면 말미암아 그 악이 악이 아니게 또 어느 시대는 선이 되도록 이렇게 살짝 변경되는 것이 우리 인류의 죄악의 역사였습니다.
아기 아기.
뭐 간음하는 문제도 마찬가지예요. 이제 대한민국도 간음죄가 사라졌습니다. 이제 지금 제가 알기로는 세계에서 이제 유일하게 간음죄가 간통죄가 있는 나라는 대만이라고 알고 있습니다. 우리나라 대만이 이제 그렇게 간통죄가 있었는데 이제 그게 싹 사라졌습니다. 이제 그게 없습니다. 인간의 어떤 본능인데 그 본능을 법적으로 제한할 수 없다. 자기의 즐거움과 쾌락을 법적으로 제한할 수 없다라는 그런 논리로 이제 없애버린 겁니다. 그래서 이제 그러면서 많은 사람들이 자유함을 누리게 되었다는 겁니다.
음.
이게 참 어리석은 겁니다. 그래서 잠깐 우리가 잠깐 이 선악의 기준을 어디에 두고 있냐는 겁니다. 우리 다 선을 행해야 된다, 선을 따라야 된다라고 생각하는데 하나님의 말씀을 떠나는 선을 따라갈 때가 있어요.
음.
이런 현상들이 어디서 나타나냐면 하나님이 이렇게 하면 아마 좋아하실 거야. 우리 의뢰에서 많은 사람들이 그런 상상 속에 내가 생각하는 선을 쫓아가는 경우가 많이 있습니다. 또 그런 교회들이 많이 있습니다. 그래서 교회의 본질이 어느 순간부터 이상하게 변질되어 나갔습니다. 이상한 모습으로 나갔습니다. 그래서 교회가 이제 사회 운동하는 곳으로 장소로 바뀌게 되었습니다. 환경 보존을 위해서 뭐 나서기도 하고요. 인권 보호를 위해서 나서기도 하고요. 사형제 폐지를 위해서 나서기도 하고 그런 현상들이 일어나게 되었다는 사실입니다.
예, 중요한 겁니다. 인권이라든지 뭐 자연 보호라든지 그런 모든 것들이 상당히 중요한 문제입니다. 이슈입니다. 그러나 교회의 본질은 그것이 주가 되어서는 안 된다라는 사실입니다. 저는 예전에 저기 뭐야 이게 유명한 제일 큰 교회가 뭡니까? 윌로크릭 교회를 가가지고 다 갔더니 복음이 있는 것이 주 예수를 믿으라라고 주의 말씀이 있는 것이 아니라 물을 환경 뭐 물에 대한 뭐 중요성을 쫙 커다란 뭐 포스터를 다 걸어놓고요. 옆에 보니까 돼지 우리가 하나 딱 만들어서 이게 뭐야 했더니 돼지가 꿀꿀거리고 있더라고요. 그래서 뭐 동물을 보호해야 한다. 동물의 어떤 동물 권한을 뭐 그런 의도겠죠. 또 환경에 대한 이야기겠죠. 뭐 그런 현상대로 나타나게 된 겁니다. 왜? 선의 기준이, 선과 악의 기준이 이 시대의 가치관과 이 시대의 흐름들 따라가고 있는 겁니다. 그런데 주의 말씀의 선과 악의 기준은 너무나 분명합니다. 우리 인간의 죄를 짓는 그 순간부터 선과 악의 기준은 분명합니다. 그것은 뭐냐? 주의 말씀입니다. 늘 주의 말씀에 비춰서 선과 악을 판단하고 생각해야지, 이 시대의 흐름에 쫓아서 선과 악을 판단한다면은 반드시 우리의 신앙은 이상한 모습으로 나가게 될 것이고, 교회의 본질은 잃어버리게 될 것이고, 교회는 이상한 모양으로 나타나게 된다라는 사실입니다. 그래서 뭐 옛날에 우리나라 한국에 이제 해방신학, 민중신학을 주창하는 수많은 신학자들이 있었습니다. 많은 신학자들이 있었습니다. 그리고 뭐 나가서 열심히 싸우고 그랬죠. 독재 정권을 향해 싸우기도 했죠. 그런데 안타까운 게 그를 통해서 복음이 증거되지 못하고, 또 그들을 통해서 구원받는 영혼들이 못하고 받지 못하는 그런 일들이 일어났다는 사실입니다. 그럼 이어서 항상 기뻐하라, 쉬지 말고 기도하라, 범사에 감사하라 라고 이렇게 말씀합니다.
아멘.
기뻐하라. 어떻게 기뻐할 수 있겠냐는 겁니다.
주여.
하나님 우리를 구원하신 그 놀란 은혜를 잊어버리면은 기뻐하지 못합니다.
음.
어떤 어려움과 힘든 일이 닥칠 때마다 불평과 원망이 쏟아지게 되는 것이죠. 출애굽 사건은, 광야 생활은, 이스라엘 백성의 광야 생활은 적나라하게 우리에게 그것을 보여주고 있는 겁니다. 어려울 때마다 그들은 불평 원망했어요.
그래서 그들은 결국 광야에서 죽음을 당하게 되는 겁니다. 그러나 그 순간에도 다시 출애굽한 그 사건과 홍해를 건넌 놀라운 사건들과 그런 것들을 기억한다면은 아, 이것도 능히 이겨나갈 것이다. 이것도 지나가리라. 뭐 요즘 최근에 아주 아주 굉장히 유행했던 말이 이것도 지나가리라라는 말인데요. 그게 어떻게 나왔는지 모르겠어요. 어디서 출처가 됐는지 모르겠지만은 그게 굉장히 유행이 됐습니다. 교회에서도 유행했고 저도 종종 사용하고 그랬는데 이것도 지나가리라. 예, 그것을 기억하지 못하기 때문에 깜빡깜빡 잊어버리기 때문에 모든 상황 속에서 우리가 기뻐하지 못하고 감사하지 못하고 항상 불평과 원망을 쏟아내고 있다는 겁니다. 다시 한번 우리를 어떻게 하나님이 사랑하셨는가, 우리를 어떻게 하나님이 구원하셨는가, 그것을 기억하면서 오늘도 기뻐하며 살아가는 우리가 되어야 됩니다. 그리고 항상 쉬지 말고 기도하라 라고 말합니다. 네, 우리가 인생 살아가면서 어려움을 당합니다. 아까도 말했듯이 우리 인생에 물 없는 광야를 걸어가기도 하고요. 대적들을 만나기도 하고요. 또 여러 가지 부족한 것들을 경험하기도 합니다. 근데 이것이 불평과 원망을 쏟아져 나올 수가 있고, 그럴 때마다 하나님의 뜻이 무엇이냐? 야, 기도해라는 뜻입니다. 기도해. 하나님을 찾아. 하나님을 의지해. 하나님의 도우심을 구해. 하나님의 인도하심을 구해. 라고 우리에게 이야기하는 겁니다. 그러니까 우리 모든 순간순간들이 기도의 제목이 되는 겁니다. 기도할 수밖에 없는 겁니다. 기도하지 아니하는 자는 결국 자기 힘과 능력을 의지하고 살아가게 되는 겁니다. 내 능력과 내 지혜와 내 능력이 얼마나 많습니까? 큽니까? 보잘것없는 겁니다. 많은 것을 알고 있는 것 같은데 아무것도 못하는 겁니다. 아무 지식, 내가 갖고 있는 지식에 아무 소용이 없는 그런 현상도 일어나기도 합니다. 근데 그것을 잠깐 의지합니다. 인간이. 그것을 절대화시키고 나갑니다. 나의 경험과 경륜들을 대단한 것으로 생각하면서 하나님을 의지하지 않고 하나님께 기도하지 않고 살아갑니다. 그러니까 결국 망할 수밖에 없는 겁니다. 결국 더 큰 어려움 속에 허덕이면서 살아가게 되는 겁니다. 근데 그 원인을 몰라요. 안타깝게도 인간이. 그 원인을 모르고 계속 왜 그러지 왜 그러지 왜 그러지 그러면서 왔다 갔다 갈팡질팡하면서 그렇게 살아가는 겁니다.
그러나 너가 하나님의 구원을 받고 하나님의 백성이 되었고 하나님 놀라운 은혜를 입었다 한다면 너희 모든 인생의 문제를 하나님께 맡기고 하나님께 기도하면서 순간순간 주의 도우심과 인도하심을 구하면서 살아갈 수 있기를 사도 바울은 데살로니가 교회 성도들에게 이야기하고 오늘 우리 모두에게 이야기하는 겁니다.
아멘.
그럴 때 범사에 감사하셨습니다.
아멘.
우리에게 기쁨을 주심을 감사하고요. 우리가 때로는 아픔과 고통을 주신 그 하나님께도 감사할 수 있는 겁니다. 그 속에서 더욱더 우리가 성숙한 성도로서 하나님의 백성으로서 살아갈 수가 있게 되는 겁니다. 이것이 그리스도 안에 있는 너희를 향하신 하나님의 뜻이다라고 말합니다. 하나님의 뜻이 무엇이냐? 하나님의 선이 무엇이냐? 기뻐하는 겁니다. 기도하는 겁니다. 감사하는 일이라는 사실을 기억하고 그 기준 속에서 우리의 삶을 바르게 하나님께 드려갈 수 있어야 됩니다.
아멘.
내 마음에 내 생각에 이것이 하나님이 기뻐하실 거다, 이런 착각 속에 살지 마십시오. 이것이 하나님의 뜻일 것이다 라고 착각 속에 살지 마십시오. 이 하나님의 뜻을 가슴에 품고 오늘도 힘찬 믿음의 발걸음을 내딛는 하루가 되기를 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아멘.
하나님 아버지, 은혜를 감사합니다. 다시 믿음의 발걸음을 내딛습니다. 기쁨과 감사 속에 하루 일과를 시작합니다. 또한 오늘 하루를 살아가면서 또한 여러 가지 어려움들을 만날 때 기도하며 아버지 그 주님과 함께 살아가기를 걸어가기를 원합니다.
주여.
이 하루를 복되게 하여 주시옵시고 진정 주의 약속의 말씀들을 이루어가며 또한 아버지 우리를 통해서 마음껏 영광을 받아 주시옵소서.
아멘. 아멘. 아멘.
예수님으로 간절히 간절히 기도드립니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의 마옵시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리이다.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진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옵시고 우리를 시험에 들지 말게 하옵시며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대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 승리하십시오.